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준상입니다. 네.
영호 형이 전화가 오지 않아 인사동으로 내려왔다. 창고, 봉수와 산성들까지 다 표시해뒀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
네, 배우 인터뷰 스타케치. 오늘 저희 굉장히 가족 같은 배우 모셨어요. 감독 겸 뮤지션 겸 배우 겸 호칭이 굉장히 많은 분이죠. 유준상 배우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직접 출연도 하시고 연출도 하셨어요.
네. 네. 네.
내가 너에게 배우는 것들, 어떤 영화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어, 저랑 함께 음악을 작업하는 이준하 군이 있거든요. 저희는 제이앤조이 투엔이라는 이름으로 준상의 제이, 준하의 제이, 그리고 준상과 준하는 스무 살 차이가 납니다.
네.
그래서 제이앤조이 투엔이.
네.
이 두 사람이 나이 차가 스무 살이다 보니까 제가 계속 이 친구한테 뭔가 가르쳐 드리려고 하고 자꾸 잔소리를 하게 되죠.
음.
그리고 이 친구를 따라하면 내가 혹시 좀 젊어지지 않을까라는 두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음.
한심하다 내가.
표현한 영화입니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음악 여행을 하자고 해서 따라오긴 했는데 내가 왜 저 사람 말을 다 들어야 하지?
찰나의 순간처럼 젊음이 지나간다. 내 생각만은 늙고 싶지 않았는데 나도 모르게 늙어갔구나. 한마디가 또 틀렸다고? 왜 어저께 오늘 지금 안 되냐고! 어떻게든 노래 한 곡 만들자.
제이앤조이 트웬티라는 그룹이 말씀하신 것처럼 유준상 배우와 기타리스트 이준하 씨가 같이 팀을 이뤄서 공연을 하고 음악을 만드는 팀인데, 사실 여행을 하면서 그 과정을 계속 기록하면서 음악을 만드는 게 이 팀의 작업 방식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음반을 넘어서 영상까지 기록하겠다고 마음먹으신 이유가 있어요?
남해로 뮤직비디오를 찍으러 가려고 했었는데 그 전날 제 차가 고장이 난 거예요.
네.
근데 이 친구들을 열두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차를 맡기다 보니까 네 시까지 시간이 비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동네에 이제 번지점프가 있어서 너 일단 번지점프에서 한번 뛰어내려라, 준하야.
네.
그래서 주-, 뛰어내리는 걸 찍고 나서 보니까 준하가 연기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 친구를 데리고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계속 현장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만들어 간 거예요.
네.
근데 힘들었던 건 이야기를 미리 써놓지 않았기 때문에 현장에서 찍으면서
나는 어깨 다 맞는데 너는 하나도 안 맞고.
네.
계속 거기에 연관된 것들을 이제 계속 대사로 말로 하고, 나중에 숙-, 숙소로 돌아와서 저희는 음악을 만들고 카메라 감독은 편집을 하고 함께 갔던 친구는 저희가 한 걸 녹음한 걸 다 들어서 글로 옮기고 사박 오일 일정 동안 계속 그걸 반복하면서 찍은 영화죠.
네. 네.
어떻게든 노래 한 곡 만들자.
나이가 들면서 음악이 점점 더 중요해진다는 인상을 받아요. 유준상 배우에게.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해서 음악 작업을 한다고 말씀하시곤 하죠.
네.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네네. 음악을 시작한 이후에 유준상 배우가 연기를 대하는 태도 같은 게 실제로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해요.
네. 음악은 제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계속 음악을 했더라고요. 뭐 헤비메탈 밴드도 했었고, 그리고 지금 이십 년 넘게 이제 뮤지컬을 하면서 음악이라는 것들을 한순간도 안 빠지고 계속 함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아, 이제는 내가 한번 내가 하고 싶은 음악, 그러니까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한번 해봐야지.
음.
거긴 연주곡들도 많이 있고, 음.
네네.
그래서 좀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 저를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음. 음.
저희 제이엔지 투엔티의 음악의 모토도 Just Travel, Walking and Thinking이거든요.
아.
그냥 단지 여행하고 걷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이런 영화나 이런 음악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거죠.
네. 음, 그 결과물로 이제 앨범도 나오고 이 영화에도 주옥 같은 오에스티들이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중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노래가 혹시 있어요?
나이를 먹는다.
혹시 그때 감정을 살려서 조금만 노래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게 이제 제가 이제 핸드폰 항상 갖고 다니는 건, 어, 여기 저희 모든 곡들에 이 엠알이 있어요.
네. 아, 정말요?
네, 그래서 그냥 틀면 바로 엠알이 나와요.
아.
이건 이제 준하가 피아노를 친 거예요.
네.
우리 이준하고는 피아노를 기타만큼 잘 쳐요.
아.
난 기다린다, 난 기다린다, 버스를 기다리네. 시간은 지나고 꽃은 시들어가고
나무는 오래도록.
근데 요번 영화는 이제 올레티비에서 볼 수는 없지만, <laughs> 예.
디브이디를 사셔야 볼 수 있다고 들었어요.
아, 마침 요거 그 얘기를 하셨길래, 예. 제가 먼저 얘기 안 하려고 해서 이제 안 하시면 어쩌나 했는데, 예, 이번에 이제 엘피를 만들었어요.
네네.
근데 엘피로 이 오에스티를 들, 들으면 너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엘피를 만들었고, 아마 이제 요런 구성은 없을 텐데 엘피에 디브이디를 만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꼈어요.
아, 네네.
열면 디브이디, 엘피 하나 묶이는 거죠.
엘피. 아, 네. 네.
요런 근래 없었던 구성.
갑자기 쇼핑몰 화면으로.
<laughs>
<laughs> 저희 이제 코너가 스타캐치여서 스타의 전작들을 가지고 저희가 매력을 캐치해보는 시간인 거 알고 계시죠?
네. 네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유준상 배우의 매력을 캐치할 첫 번째 영화로 골라온 영화는 다른 나라에서입니다.
네.
I'm very glad to meet you.
Me too.
<laughs>
You're a good man.
어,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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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this is a song for you. <laughs>
그 여기에서 연기한 안전요원 같은 경우에 배우 유준상 씨가 가진 명랑함, 어떤 쾌활함, 귀여움 이런 것들이 최대치로 출력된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밝은 인물을 연기할 때만 느낄 수 있는 즐거움 같은 거 분명히 있으시겠죠?
그건 저도 홍상수 감독님이랑 작품을 오랫동안 했지만 그때 당시 감독님이 그러셨어요. 아마 앞으로도 이런 역할을 내가 내 영화에 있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된다, 준상아.
음. 음.
그냥 한 번도 없었던 감독님 영화의 캐릭터라고.
맞아요. 네.
저도 너무 좋았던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저를 통해서 그런 캐릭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았고.
네. 귀여운 장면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전요원 역할이 정말 홍상수 감독 영화에서 보기 드물게 건강하고 귀여운 캐릭터여서 그런지 안느에게 즉석으로 노래를 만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네. 네.
This is song for you. And this is a song for you. And you have a beautiful name.
감독님이 이제 보통 아침에 대본을 쓰시잖아요.
네.
그런데 감독님이 준상아 너 어, 노래 하나 좀 만들어라. 그래서 가사를 감독님이 예, And this is song for you, 뭐 you have a beautiful name, it's rainy, it's rainy, 뭐 이렇게 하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And this is song for you, and you have a beautiful name, it's rainy, it's rainy 하면서 이렇게 노래 만든 거예요.
써주시고요. 네, 네. 네. <laughs> 음, 음. 네.
But we don't know. <laughs>
We don't know and, and, and.
두 번째 영화를 골라온 건 사실은 이 영화는 전혀 다른 tone and manner를 가진 영화예요.
네.
제가 또 진짜 이 영화 좋아하는데요. 전설의 주먹 가지고 왔습니다.
네.
챔피언한 적 한 번도 없지? 꿈은 절대 포기하면 안 된다며.
아빠 돈 잘 벌잖아. 회사에서 잘 나가잖아.
마흔 넘은 태물들 그냥 다 들러리라고.
내가 이겨야겠다.
나도 그런데.
처음에 그 배우들 캐스팅 정동원 감독님이 들으시고 야, 진짜 이 셋을 데리고 뭘 어떻게 하냐. <laughs> 윤제문 배우, 황정민 배우까지 있으시니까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다들 정말 깜짝 놀랄만한 격투 실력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리고 네.
네, 저희들 열심히 연습하니까 어느 순간부터 윤제문 씨는 일단은 그냥 서 있으면 다가가기가 일단 싫을 정도로 이렇게 예, 에너지가 좋았죠.
<laughs> 싫을 정도로. <laughs> 네.
정말 파이터처럼 느껴졌고 황정민 씨도 몸을 엄청나게 만들어서 어, 정말 그런, 그런 파이터처럼 느껴졌고 저는 사실은 이걸 찍으면서 정동원 감독님한테 제가 그 막 유언할 정도로 이렇게 예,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구급차 실려가서 십자인대가 끊어져 갖고서 예, 서울로 이송돼서 제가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미 오억 넘게 지어진 세트장을 마지막 날 촬영을 안 하면 그걸 다 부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네. 음. 십자인대, 네네. 네. 음. 네, 네.
그럼 영화는 만들어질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십자인대 끊어진 상태로 찍은 거죠.
음. 근데 강우석 감독님과의 작업은 항상 좀 독특한 에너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끼를 시작으로 전설의 주먹도 같이 작업을 하시고 최근에는 고산자 대동여지도까지 작업을 하셨는데 유준상 배우의 모습은 항상 직업적으로 아니면 성격적으로 굉장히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공식적인
네.
냉철하고 뭔가 단정한 이미지에 혹은 뭐 약간 삐끗삐끗하는 유머가 있을지언정 절대 선을 넘지
승인까지 해줄 것이다. 그것을 양이나 외인들에게 팔아먹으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네.
않는 이런 캐릭터들인데 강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어떤 냉철함의 이미지의 총합 같은 게 유준상 배우의 이미지일까?
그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왜 매번 그런 역할을 맡기실까요?
음. 아마 이제 홍상수 감독님 영화나 아니면 제가 이제 다른 드라마에서의 보여줬던 모습과 좀 다른 모습들을 감독님의 영화에서 어, 감독님이 저한테 캐치하신 거죠.
네. 음. 네.
너무나 감사하게 홍상수 감독님이 만들어서 찾는 그런 이미지들과 강우석 감독님이 만들어서 찾는 이미지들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또 오는 저한테 아주 많은 것들을 배우로서 습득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한번 저를 쓰신 분들은 이렇게 계속 쓴다.
네. 음. 음. 네.
예, 지금 말씀드렸듯이 한번 쓰신 분들은 계속 쓰니까 예, 감독님들 예, 많이 보고 계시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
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희가 많은 매력을 더 앞으로 보고 싶어요. 더 많이 보여주실 걸로 믿어 의심치 않고요. 그럼에도 관객들이 유준상이라는 배우에게서 이런 점만은 꼭 캐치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배우는 이야기 전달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감독님의 이야기들을 제가 그 인물을 잘 받아서 잘 보여줘야 되잖아요.
네.
무대에서건 스크린에서건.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 전달자가 되기 위해서 계속 저를 이렇게 훈련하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이 아마 연기할 때 좀 보여주면서 더 잘 좋은 이야기를 전달받을 수 있지 않을까, 분들이.
음. 음. 음.
예.
음. 그리고 오늘 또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싶은 추천 영화 골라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저 세 명 가지고 저 시대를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만들었다는 건 대단하구나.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 장면들이 이렇게 아직도 아, 아른아른하고 되게 좋았어요.
음. 음. 저희 아쉽지만 보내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예.
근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해주시죠.
올레가 마침 제가 오늘 오다가 보니까 A L L E H, E H는 바로 홍은희님, 은희 E H의 약자더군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아, 이게 이렇게 연관이 되는구나. 올레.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제가 나오면 좀 주의 깊게 계속 봐주십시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인터뷰 나와주신 분들께 선물을 드리는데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럼요. 예.
<laughs> 알고 계신 그 선물 빨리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홍 엠씨님과도 좋은 영화 또 많이 보시라고 저희가 올레티비 티비 쿠폰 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요거는 제 핸드폰에만 놓고 보려고요.
아, 네네.
네. <laughs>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하나의 깜짝 선물이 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네.
<laughs> 인터뷰 해주신 분들께 제가 직접 그 영화 속 장면을 스케치해서 드리거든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많이 담진 않았지만 스케치를 한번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요거는 제가 다음번 영화 때 어느 장면에 이렇게 딱 걸어놓고 있다가, 예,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너무 좋죠. 영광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늘 어떤 작업을 하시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Only to return.
아, 올레 티비.